최근 국내 부동산 시장의 양상과는 다르게 서울 오피스 시장은 활황세를 이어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이 몰려있는 서울의 경우 오히려 공실은 줄고 임대료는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서울 오피스 공실률은 7.1%로 집계되면서 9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3분기는 이보다 더 감소한 6.4%의 공실률을 보였습니다. 서울 오피스 공실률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귀한 신축 오피스 분양 현장을 찾았습니다. 서울 서부권 중심 은평 뉴타운에서 오피스 현대 테라타워 은평을 분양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재택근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무실 출근과 재택근무의 절충안인 거점 오피스를 구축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는데요. 최근 이런 거점 오피스 입지로 주목받는 지역 중 하나가 경기 서북부와 서울시를 잇는 서울 은평 뉴타운입니다. 은평 뉴타운은 약 1만 7,500가구 규모의 주거 수요와 지하철 3호선 구파발역, 롯데몰, 은평 성모병원 등을 이용하는 유동인구를 확보한 곳인데요. 현대 테라타워 은평은 은평 뉴타운에 들어서는 업무, 상업, 숙박 복합시설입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0층, 연면적 7만 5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데요. 단지는 이 가운데 업무시설과 상업시설을 분양합니다. 업무시설은 지상 4층에서 지상 20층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피스 447실과 일반 섹션 오피스 190실 등 총 637실로 구성되는데요. 상업시설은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에 총 119실 들어설 예정입니다. 서울, 강남 등 기존 도심권의 오피스 시장은 높은 임대료와 분양가, 그리고 시설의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신흥 업무 지역이 새로운 오피스 hot place로 자리 잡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성수동 일대가 있죠. 현대 테라타워 은평이 들어서는 서울 은평 뉴타운도 서울의 신흥 업무 지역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최근 코로나 이후 거점 오피스 시장이 커지면서 서울 서부권의 인구가 크게 늘어난 은평 뉴타운 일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대 테라타워 은평은 서울 은평구 진관동 3호선 구파발역 바로 앞 역세권 입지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면 광화문역까지 10정거장이면 도착할 수 있고 서울 종로, 광화문, 을지로 일대 중심 업무지구 CBD까지 직선거리 약 11km 내에 있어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구파발역에서 한 정거장 떨어진 연신내역에는 GTX-A 노선이 2024년 개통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 주요 업무지구 중 하나인 서울역 인근 도심 강남과의 접근성은 더 높아집니다. 현대 테라타워 은평은 대규모로 조성되는 신축 오피스인 만큼 최신식 설계를 도입했습니다.
현대 테라타워 은평은 업무시설 모든 호실에 발코니를 설치해 실사용 면적을 높였습니다. 또한 4.2m의 높은 층고를 적용해 개방감도 높였습니다. 상업시설의 경우 1층 상가 대부분이 외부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설계됐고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까지 에스컬레이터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중앙광장형 스트리트몰이 구성된 점 역시 이 단지의 특징입니다. 현대 테라타워 은평의 프리미엄 오피스는 누다락 설계를 적용해 업무와 휴식이 가능한 복합 공간으로 조성됐는데요. 탕비 공간이 마련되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에어드레서, 냉온수 자동 정수기 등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일반 섹션 오피스의 경우 입주기업 수요에 따라 크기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듈형 구조로 적용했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라운지, 고급 회의실, 피트니스, 옥외 조깅 트랙, 미디어 스튜디오를 마련해 수요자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현재 서울 주요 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공실률이 줄고 임대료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희소가치 증가와 수익성 증대로 연결돼 아무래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완공 시점이 2025년 12월로 계획되어 있다 보니 지금 당장 사무실을 이전을 해야 하거나 입주 계획이 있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보다는 회사 거점 사무실이나 신사옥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알아보시는 분들도 현재는 많이 계십니다.
현대 테라타워 은평 오피스는 최근 금리 인상으로 인한 수요자들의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중도금 50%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합니다.